오늘은 원정 던전 중 드라웁니르 정복 난이도 공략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뵙게 되었습니다. 라이브 영상이라 중간에 제 말이 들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중간 보스는 딱히 어려운 부분은 없지만 그래도 참고 정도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최종 보스는 알고 계셔야 할 부분이 좀 있어서 뒤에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길이 궁금하신 분들은 처음부터 쭉 보시고요. 아니면 스킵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쭉. 처음에 쭉 가다 보면 관리인 아바루트가 있는데 이 녀석을 다같이 점사해주고 어그로를 끌린 사람을 제외한 나머지 한 분이 지금처럼 어비스 입구 제어 장치를 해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몹들은 잡을 필요가 없고 그냥 바로 낙하를 해주시면 돼요. 지금 영상에서는 잡고 있지만 바로 낙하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맵이 나오자마자 바로 활강을 하셔서 왼쪽으로 쭉 저기 보이는 중간 보스방으로 바로 들어가시면 돼요. 지금은 선행 파티원 분이 조금 앞쪽에 내리셔가지고 입구부터 들어갔는데 그냥 쭉 안쪽까지 들어가셔서 바로 보스 앞에 내리시면 됩니다. 입구에서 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자 그냥. 뭐 고민할 필요 있나. 아, 이거 장판 조심해야 돼. 부채꼴 공격은 헥스, 지렁이로 변신하게 되고요. 그리고 바닥에 보이는 청록색 이 부분은 지속딜이 들어오는 장판이기 때문에 이것만 피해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coughs> 전투력이 아이템 레벨 좀 낮은 파티들은 이거 잡몹들 정리하고 가야겠네. 그러니까 사람들 좀 아파하는데? 아, 이거 장판 맞아. 파란색 깔리면 장판, 부채꼴은 헥스. 됐어요. 이러면 쭉 달려갑니다. 여기서 이제 왼쪽 용오름이죠. 자, 첫 번째 중간 보스를 잡으시고 길을 따라 가시는데 여기서 키벨리스크를 한번 찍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중간 보스를 잡고 이 키벨리스크로 돌아오셔야 돼요. 여기서 사실 오른쪽으로 지금 파티원분들처럼 한 번에 쭉 가면 되는데 이때는 제가 몰랐어가지고 왼쪽으로 한번 꺾어서 갔습니다. 어, 한 번에 갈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여기 중간 보스 쪽에서도 마찬가지로 두 번 점프해서 끝까지 갈 필요 없고 첫 번째 봉우리에서 그냥 바로 직행으로 중간 보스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죽이자 이거. <coughs> 두 번째 중간 보스는 어, 그냥 잡으시면 되고요. 잡고 나서 아까 찍었던 키벨리스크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원래 왜 이렇게 많이 오지? 광역으로 처리할게요. 사제 저거 죽여야겠는데? 거슬리는데? 오케이. 칠십오 퍼센트랑 삼십 퍼센트라 그랬나? 이십오 퍼센트라 그랬나? <coughs> 그냥 써야겠다. 키벨. 두 번째 중간 보스를 잡고 나서는 키벨로. 보시면 갑시다. 여기서 바로 보스방을 직행하는 쇼컷이 있다고 하는데 저는 잘 모르겠네요. 뭐 시간 차이는 크게 나지 않는데 나중에 혹시 알게 되면 추가적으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가는 거지? 조금 단축할 수 있긴 하겠다.
테마가 어떻게 여기 왔지? 아카라마님의 명상을 방해하지 마라. 통제를 넘어설 뿐이시다.
<coughs> 뭐야, 아직 안 죽었구나. 마지막 보스는 딱 한 가지만 주의하시면 되는데요. 탐험 난이도를 한 번 다 깨보셨을 거예요. 화면이 검은색으로 바뀌면서 파란색 물 원형 고리가 펼쳐지는 패턴이 있었을 건데요. 그거를 뚫고 앞으로 가셔서 보스한테 그로기 스킬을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로기 스킬 넣지 않으면 즉사가 됩니다. 전멸이에요. 체력이 칠십오 퍼센트쯤에 한 번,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쯤에 한 번, 이렇게 두 번이 발생합니다. 그렇게 안 쓰고 그냥 아껴놓을게. 요것만 쓰자. 쿨 금방 도는 것만. 어차피 피 금방 까니까.
아, 또 씹혔네, 스킬. 검은 화면이 밝아지면 그냥 바로 앞으로 달리시면 돼요. 파란색 원이 보이면 바로 점프. 다음 거 볼 필요 없이 바로 점프. 마지막에 쉬프트 한 번이면은 바로 그로기 스킬을 넣을 수 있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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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쏟아 부어야, 쏟아 부어야 돼. 어, 다행이다. 못 깰 뻔했어. 그러기 다 아껴먹길 잘했네. 이 영상에서는 안 나왔지만 이 보스가 잠수해서 이동을 할 때 바닥 쪽을 잘 확인해 보시면 그 경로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으로 시간 단축을 조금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돌고래처럼 점프해서 바다로 입수하는 패턴이 있는데 바다로 입수한 이후에는 파란색 고리가 형성이 됩니다. 데미지가 조금 강하기 때문에 점프로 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 정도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그냥 맞으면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아, 개 아파. 아, 이거 점프할 때 한 번씩 이거 생기네, 보니까. 패턴 추가돼서. 맞죠?
가련한 존재 사라져.
다 쏟아부어야 돼, 빨리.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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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썼어. 나는 다 썼어. 어, 다행이다. 저 보니까 다음 링 그냥 안 보고 바로 점프하면 돼. 아이고, 아이고. 한 번 더 있겠죠? 여기도 나오겠지? 링? 아! <laughs> 씨. 아니, 이 게임은 보는 것보다 더 빠르게 그 줄넘기를 해야 돼가지고, 아니, 좀 내가 맞는, 내가 보는 타이밍이랑 달라서. 네, 이렇게 해서 잘 클리어를 했고 한 사람당 오 대 세 개씩 드시고 에너지 사용하시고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